지에프씨생명과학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지에프씨생명과학 대표적인 낙폭 과대 종목 중에 하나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김사부가 운영하는 시초가방에서도 최근에 이렇게 낙폭 과대 종목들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성과가 상당히 좀 괜찮았어요. 일단 지난 6월 30일이었죠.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이 됐었는데 당시에 주가 고점이 4만 원이었어요. 그러던 것이 이후로 하염없이 내리막길을 걸으면서 8월 들어서는 14,000원대까지 추락을 했죠. 결국 고점 대비 제대로 반등도 시도되지 못한 채 무려 65%나 하락을 했단 말이죠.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악재는 주가 급등한 것이 될 것이고 또 반면으로 급락을 한 것들은 호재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싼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타점들을 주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오늘은 역시 주가가 모처럼 만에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현재 22%가 상승하면서 장대 양봉이 나와주고 있죠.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을 것인지, 그러면은 또 목표 가격은 얼마 정도로 잡아야 될 것인지를 비롯해서 김사부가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도 깔끔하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함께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앞에서 언급을 했듯이 시초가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100% 완전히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바로바로 수익들이 엄청나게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시초가방에 대해서 잠시 한번 살펴보고 지에프씨 생명과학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시초가방 성과를 보면 이 텔레그램 실전 매매 최적화되어 있죠. 매수 그리고 매도 안내 이것이 전부인데요. 그만큼 종목에 자신이 있기 때문이죠. 월요일 8월 4일이었죠. 아우토크립트 신규 상장 종목인데 주가가 단기간에 반토막이 났어요. 50% 정도가 하락을 해서 소개를 드렸었는데 일단 아우토크립트와 함께 또 삼륭물산도 탈플라스틱 관련 테마주로 급등에 급락을 했었죠. 60일 이평선에 근접을 했기 때문에 또 매수 타임을 잡아드렸고, 스티오 관련주인 K옥션 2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바탕으로 매수를 권해드렸었죠. 이 아우토크립트가 10% 이익을 챙겨줬고 K옥션도 마찬가지로 10% 이상의 이익을 챙겨줬고 삼륭물산도 매수가 대비 13% 상승 중에 9,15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그래서 세 종목 깔끔하게 당일 또 매도를 해드렸잖아요. 그리고 8월 5일에는 뉴로핀 역시 신규 상장종으로서 낙폭이 컸던 낙폭과대주 단기간에 주가 50% 정도가 폭락을 했죠. 그리고 또 EV 첨단 소재는 리튬 관련 테마주인데 지난 7월 18일 소개를 해드릴 때 상한가에 진입을 했었고 또다시 한번 매수를 권해드렸는데요. EV 첨단 소재가 16% 정도 상승 중에 이걸 챙기자. 뉴로핏의 경우에는 매수가 대비 17% 이상의 수익을 챙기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세비캠 일단 폐 배터리 관련 테마주기도 한데 리튬 가격이 상승하면서 이제 지난 7월 달부터 상승했죠. 7월 달에 두 차례 소개를 해드린 뒤에서 8월 들어서 또다시 매수 타점을 잡아 소개를 드렸고, 한국첨단 소재의 경우에 일단 그 지난밤 미국 증시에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다는 측면에서 대표 주자 매수를 권해드렸는데, 세비캠이 15% 이상 상승 중인 3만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는 안내를 드렸고, 한국첨단 소재도 매수가 대비 10% 상승 중이가 3,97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안내를 드렸죠. 보시면 이번 주 들어서 10% 이하로 매도한 종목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 10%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는데, 이는 확실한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위주로 선정을 했고, 또 매수 타점이 아주 중요한 시점에서 급소를 잡아서 안내를 드렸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지루하지 않고 바로 승부로 이어지면서 당일 이익을 챙겨나가는 그런 아주 기분 좋은 결과를 이끌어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리스크 관리가 자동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이 시초가방은 추천한 후에 바로 당일에 매도까지 하기 때문에 일단 바로 매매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매도까지 자칫 뭐 겸사보라도 손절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3% 이내에서 깔끔하게 손절해버리고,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다시피 수익 내면 계속 10% 이상 내드리잖아요. 그러니까 계좌가 꾸준하게 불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서 매매를 하면서 이렇게 일단 정확한 모멘텀과 타점을 가지고 공략을 해서 수익을 높이고 싶다. 기본적으로 한 달에 100% 정도 이상은 계좌를 불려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지금 상단의 번호로 010-8329-9609로 김싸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함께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8월달 계좌를 빠르게 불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GFC 생명과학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구독 그리고 좋아요 꾹 눌러주실 거죠. 일단 뭐 동사의 경우에는 국내외 130여 건 정도 이상의 특허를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특허가 많다는 것은 기술력이 뒷받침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일단 동사의 핵심 경쟁력인 스킨 마이크로바이옴과 식물 유래 엑소좀 기술에 있다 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런 부분들은 좀 여성분들이 더 잘 알지 않겠느냐 생각이 돼요. 이 스킨 마이크로바이옴 원료를 글로벌 ODM, OEM 기업인 코스맥스라든가 한국콜마 등을 통해서 로레알이라든가 에스틸로더의 오리진 브랜드에 공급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일단 올해 3분기에 출시된 4세대 스킨부스터 핵심 소재가 마이크로 RNA 기반 피부 개선 효능을 검증한 유효 성분을 포함한 식물 엑소솜이라든가 또 우유 엑소솜으로 현재 안전성이라든가 임상학적 효능 시험을 하는 과정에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글로벌 시장에 일단 진출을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 나가는 과정에 있죠. 지난해 말 기준에서 미국이라든가 유럽, 중동을 포함한 아시아 26개국의 바이오 소재로 수출했는데, 올해는 모로코라든가 튀르키예, 헝가리, 요르단, 카타르, 일본 시장에 이렇게 신규 진출하면서 글로벌 시장을 계속해서 확장을 해 나가는 그런 전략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실적 측면에서 보면 매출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어요. 큰 폭으로 매출이 늘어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해마다 매출이 늘어나고 이익도 계속해서 증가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언급을 했듯이 일단 가장 큰 호재는 그동안의 낙폭이 컸다라는 점이죠. 사실 코넥스에 있었을 때 상승한 폭을 결국에 이번에 이제 코스닥에 이전 상장이 되면서 모두 반납을 한 거나 마찬가지가 된 상태가 됐죠. 그래서 일단 이 부분에 대한 되돌림들이 진행이 되는데, 사실 동사에게는 상단에서 거래됐던 물량들에 대한 부분들도 좀 고려가 돼야 되겠죠. 일단 현재 오늘 주가의 탄력이 강해진 것은 사실상 2만원대 이하에서 거래됐던 물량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2만원대는 바로 상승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그 이상에서 거래됐던 물량들이 좀 물려있죠. 벌써 한 달 넘게 진행이 됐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이때 제대로 매도를 하지 못했던 분들 일단 매도 타임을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들이 인지상정이겠죠. 그래서 2만원대까지 1차적으로 상승을 하겠는데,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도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도 있습니다. 바로 뭘까요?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때 물려있는 매물들을 받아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손바뀜 과정이 활발하게 진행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현재에서더라면 일단 2만원까지 가겠는데, 이 추가적으로 주가의 탄력적인 상승세가 진행이 되기 위해서는 바로 거래량 측면에서 계속해서 뒷받침이 돼야 되겠다는 것이죠. 손바뀜이 이루어지려면은, 매물에 대한 소화가 이루어지려면은 거래량이 계속해서 수반이 돼야 되겠는데, 300만 주대 정도 이상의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좀 수반이 되어진다라면은 200의 선의 저항에 그치지 않고 2만 5천에서 많게는 3만 원대까지도 상승을 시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감안을 하면서 대응을 해주셔야 되겠는데, 최근에 외국인들, 기관 투자가들의 매수가 부분적으로 좀 유입이 됐습니다만은 큰 의미를 부여할 정도는 아니에요. 다만 매도 공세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됐다라고만 보시면 되겠는데요. 일단은 낙폭 과대에 대한 부분들 반등들이 시도되는 그런 과정으로 해석을 하고, 앞에서 언급을 했듯이 거래량의 흐름에 따라서 목표치를 조절해 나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김사부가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잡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주식은 타이밍의 예술이라는 말이 있죠. 그만큼 타점을 잡는 게 아주 중요한데, 특히나 이렇게 이제 급락한 이후에 변동성이 확대되는 시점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것들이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현재 동사 보고 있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또 링크들을 김싸부가 올려드리는데, 첫 번째 링크를 눌러서 이 같은 양식에 따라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지에프씨 생명과학이라고 적고 매수 가격 비중 등을 적어주시면 김사부가 실시간으로 정확한 매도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이와 함께 혹시 포트 중에 물려있는 종목들, 지수가 그동안 상승하는 듯 오르지 못하고 고생고생을 시키는 애물단지 같은 종목이 있으면 한 종목 정도만 이 같은 양식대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해결 방법들 제시를 해서 고민들을 해결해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올해 연말까지 이제 5달도 남지 않았습니다만은 계좌를 보다 좀 더 크게 불려가고 싶은 분들, 이번 주는 한 3배에서 5배 정도 계좌를 불려가고 싶으신 분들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시초가방은 뭐 더 이상 크게 말할 필요가 없겠죠. 사실 보면 확인들을 다 해드렸다시피 매일 10% 정도 이상씩의 수익을 내고 있고, 그리고 또 역시 리스크 관리가 아주 중요한데 이게 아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중요합니다. 바닥을 탈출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많이 주식이 올라왔죠. 그래서 항상 리스크 관리를 염두에 두며 대응을 해야 되는데 자동 리스크 관리를 시초가방에서는 해드리고 있다. 그런 측면에서 아주 편안하게 수익들을 챙겨가면서 계좌를 불릴 수 있는데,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김사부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